예수의 눈으로 본 성경 평신도의 신앙강좌 여섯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And God said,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역시 let 이하가 명사구로 목적어를 구성하는 삼형식 구조가 되겠습니다. Let 어, 사역동사죠. 뭐뭐 되게 하라. 근데 여기서는 있게 하라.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오형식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there이 어, 유도부사로 쓰였다라고 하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Light, 이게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빛이 be 있어 있게 되라. 이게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되는데 어, 실제는 이 light 자체가 능동태의 대상이 아니니까 이게 be been이어야 되는 거죠, 원래는. 그러나 능동태처럼 쓰였다라고 하는 것을 참고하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In the firmament, 궁창에 빛이 있게 하라는 거예요. 어, 어떤 궁창이냐면 of heaven, 이 하늘의 궁창이라 해서 이중적인 의미를 지금 쓰고 있죠. 얘가 형용사 구로 뒤에서 앞에 있는 the firmament를 꾸미면서 어, 하늘의 궁창이라고 하는 이 궁창 자체도 사실은 하늘이라고 했죠. 어, 우리가 sky로 번역할 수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문장 구조로는 to부터 요 night까지가 부사구예요. 어, 일단 부사구로 어, 먼저 해석을 해보죠. To divide니까 뭐뭐 하도록, 뭐뭐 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나누어지게. 예, 빛이 왜 있느냐, 요 앞에 있는 이 빛이 왜 있느냐, divide 하게 빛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divide가 뭐를 divide를 하냐면은 the day, 어, 낮을 from the night, 밤으로부터 구별되어 지게. 이렇게 원래는 이게 부사구인데 실제 우리가 해석은 이걸 부사구로 하는 게 아니고 어, of heaven까지 일단 끊어요. 이렇게 끊고 let there 요 light, 요 lights까지를 목적어로 놓고 앞에 오씨를 하나 놓고 be, 그리고 요거와 병치되게 to divide를 오씨로 이렇게 놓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부사구라고 그랬죠. 근데 실제 해석은 부사구로 하는 게 아니고 이 오씨와 이 오씨가 이렇게 병치되게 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병치되게 해서 이 빛이 하늘에 있어서 있어서 곧 바로 요 to divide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나누어지게 하라. 뭐가? 낮이 밤으로부터 나누어지다. 즉 구별되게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let 하게 하라는 거죠. them 그들로 하여금. 요 그들이 뭐예요? 요 그들이 이제 요 light의 요, 요 지금 어, light가 단수가 아니고 복수로 쓰였다는 걸 일단 참조하시고요. 그래 여기서 지금 them으로 받을 수 있죠. 어, 이것들이 be for 뭐뭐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뭐뭐가 되게 하라 해서 실제 얘도 어, 오형식의 사역동사 아, 구조가 되겠죠. 해서 얘가 오, C가 되는 구조인데 뭐가 되냐면 signs, seasons, days, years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징조와 계절과 낮과 아, 자, 날이야, 날. 낮, 낮이 아니고 날, 날과 해, 연이란 뜻이죠. 연이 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실제 이 and, 이 and는 어, 생략될 수 있는 거죠. 왜냐면은 쭉 나열되는 거니까 이 and가 빠져도 그만이에요. 그리고 이 for도 얘 하나로 묶어낼 수 있죠. 해서 얘 생략할 수 있죠. for도 이 for에 걸리게 할 수 있으니까 생략할 수 있고 요 for도 이 앞에 있는 for에 걸릴 수 있으니까 생략할 수 있는 거죠. 다 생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and는 이 and와 다르죠. 어, 자, 다 보세요. 요 and와 이 and는 이 컴마에 걸리는 and인데 이 and는 days and years에 걸리는 and예요. 그러니까 여기 days and years가 명사 구로 이 for에 전치사 for에 걸리는 명사 구가 되는 거죠. 해서 어 이제 원래는 signs, seasons, days and years 이렇게 세 개인데 우리가 해석할 때는 그냥 signs, seasons, days, years 이렇게 네 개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And 그리고 let 역시 계속해서 사역동사가 나오네요. them 그것들로 하여금 be for light 빛이 되게 하라는 거죠. 얘가 오씨가 되면서 오형식 문장이 되죠. In the firmament of heaven 이 하늘에 있는 궁창에 빛이 되어서 역시 요게 to부터 어, 요 earth까지가 아, 부사구지만 부사구지만 또 마찬가지로 이 앞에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할 수 있다? 요 let 다음에 them까지는 공통으로 묶고 be가 지금 오씨가 되잖아요. 얘 오씨 원 그리고 to give를 오씨 투 이렇게 놓아서 어, 새로운 사역동사로 어, 이 let them에 걸리는 오씨 두 번째 오씨로 이렇게 병치되게 갈 수 있다. 그래서 하늘에 빛이 있는데 이 빛에 무슨 역할을 하냐면 give 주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뭐를? Light 빛을 주게, 밝음을 주게. 어디에? Upon the earth 땅에 땅에 어, 밝은 빛을 주게 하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And 그리하여 it 그것이 즉 하늘에 빛이 있어서 그것이 어, 날로 나누어지고 어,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의 의, 그 뭐죠? 그 날이 저 해가 되게 하는 그런 구조, 그리고 또 땅을 비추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요요 it죠. 얘가 was 되었다는 거예요. Became이죠. 어, so 그렇게 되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일단 이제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기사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그러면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존재길래 이렇게 어, 천지를 창조하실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잠깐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요거 이제 구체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근거는 좀 생략하고 어, 그 디테일한 근거라든지 이런 거는 또 앞으로 계속 얘기가 나올 때 어, 저 차근차근 얘기하는 거로 하고 전반적인 오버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영이신데 때로는 육신으로 보여질 수 있어요. 그거는 통상 성자 하나님이 현현하는 것으로 보시는 것이 타당하다. 아, 그러나 그건 이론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그 정도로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예요. 요 관계성이라 함은 삼위일체, 즉 어, 한 분이신 하나님이지만 한 위격, 존재 양식이 셋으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셋으로 어, 나누어져서 이 세 분이 공통적으로 일을 하시는 그런 구조를 갖는 관계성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다. 공의는 어, 이제 뭐 크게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죄에서 분리되어 있다. 전지, 모든 것을 아시고 전능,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편재, 두루 계시다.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여기가 무소는 처소가 없다는 뜻이죠. 어떤 처소냐? 부재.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처소가 없다. 해서 무소부재는 편재와 같은 말입니다. 절대선이다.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제일 많이 그 착각하기가 쉬운 것이 하나님은 선을 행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두 선한 행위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요. 그건 착각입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선이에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일이 악이 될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이 제시하지 않은 길로 가는 것은 악이 되는 거죠. 불가해성이다. 인간이 하나님을, 이건 원래는 이해할 수 없는 성격이다라는 뜻인데 이해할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계시가 계속 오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건 아니고 제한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해서 불가해성이라는 말을 쓰고요. 어, 지금 보는 어, 성경, 구약 성경은 유대교 경전이죠. 유대교에서는 하나님이 이런 이 위에 있는 이런 하나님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엄격하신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약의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아주 대단히 중요한 성품이 추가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어, 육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And 그리고 God 하나님께서 made 만드셨어요. The two great lights 두 개의 큰 빛을 해서 삼형식이 되겠네요. The greater light 그 어, 자, 잘 보세요. 이것이 요, 이 made가 원래는 여기서 끝나는 거죠. 원래는 끝나는 건데 실제 요 God made가 이 앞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은 삼형식 구조의 make지만 여기서는 어, 오형식 구조의 make 사역동사가 되는 거죠. 해서 the greater light 이 큰 빛은 to rule 이게 원래 사역동사였으니 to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어, 현대 영어에서는 그래요. 그러나 이제 이게 고어에서는 어, 붙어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건 참고하시면 되겠고 얘가 오씨 구조죠. 해서 이 큰 빛으로 하여금 지배하게 했어요. 뭐를? The 어, days 낮을 지배하게 있다. 해서 이 오씨의 rule the day가 동사구조 해서 얘가 V일 때 얘가 O가 되는 삼형식 구조를 가지고 있죠. 삼형식 구조의 동사 아, 구가 아, 오씨가 되면서 실제로 이 어, made, made 사역동사 made의 어, 목적격 보어가 되는 명사로 바뀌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and 그리고 the little light 어, 그 작은 빛은 어, to rule 이 이후가 역시 똑같이 OC 구조로 볼 때 이 오씨는 동사 구가 지금 명사로 이 to부정사 구조에서 명사로 지금 바뀌면서 이 rule 얘가 동사 the night 밤을 주관하게 하는 해서 얘가 명사가 되면서 삼형식 구조를 가지고 있는 동사구. 그러나 실제는 얘가 오씨가 되면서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He 또한 이 He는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made 만드셨어요. The stars 별들을 also 또한 and 그리고 God 하나님께서 set 자리를 정해 주셨다는 거죠. Them 그것들로 하여금 in the firmament of heaven 하늘의, 이게 형용사구죠. of heaven이 하늘의 궁창에. 그런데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to부터 earth까지가 부사구지만 우리가 해석은 놓아두어서 요 set가 사역동사처럼 쓰여가지고 뭐로? 어, 주게, 이, 이들로 하여금 주게 하는 거예요. 뭐가? 이 stars나 이런 것들로 하여금 주게, 뭐를? Light를 upon the earth 땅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And 그리고 요게 지금 앞에 이 십칠 절에서 계속되는 거죠. Light upon the earth에서 여기 어, 그 to give 요게 지금 십팔 절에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죠. 해서 주관을 하게 하는데, 주관을 rule over 주관을 하게 하는데 뭐를 주관하느냐? The day and 요 날을 주관하게 하는 거예요. And 그리고 요 over이 요 over하고 병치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앞에 to rule, 이 to rule가 이 앞에 지금 생략된 거예요. 그죠? 충분히 아시겠죠? 그래서 to rule over the night 밤을 주관하게, 큰 빛과 작은 빛이. And 그리고 to divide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 이 to, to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병치되고 있는 거죠. 어, 나누어지게. 그러니까 그 큰 빛과 작은 빛이 나누어지게 하는 거예요. 뭐를? The light, 어, 이 빛을 from the darkness, 뭐로? 어둠으로부터. And 그리하여 God 하나님께서 saw 보셨다는 거예요. 뭐를? That 이하가 지금 명사절이죠. 해서 목적어예요. 삼형식 구조죠. It 그것이, 즉 빛을 만들고 어, 별을 만드는 그것이 was good 좋아 보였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보시니 해서 해서 컴마를 찍고 that 이하를 이, 이거에 대한 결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더 부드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there 유도부사네요. 유도부사는 해석 안 하죠. Was 역시 얘가 비동사가 아니고 become 동사죠. 해서 became evening 저녁이 되고 and 그리고 there 역시 유도부사죠. was 되니 뭐가? morning 아침이 되니. 요게 지금 이 was가 빠져 있죠.
A fourth day, 그때가 바로 넷째 날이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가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오늘 이제 넷째 날 봤지만 이제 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섯째 날이 나오고 다음 주에 이제 다음 시간에 여섯째 날 이렇게 오겠죠? 얘가 지금 이렇게 어, 짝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한 번 더 체크하는 거로 하고요. 어, 일단 그 요 개념을 머릿속에다 두고 어, 계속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And 그리고 어, God 하나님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Let 이하를 말씀하셨으니까 역시 목적어죠. Let 하게 하라는 거예요. The waters 어, 물들로 어, 하여금, 얘가 목적어네요. 어, swarm하게 하라는 거죠. Swarm은 벌떼 같은 것이 막 무리를 져서 날아다니는 것, 이런 걸 swarm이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물이니까 헤엄치게 하다 이런 뜻이죠. 어, with swarms. 여기서 얘는 지금 명사죠. 어, 왜? 전치사 with가 나왔으니까 전치사 뒤에는 명사밖에 못 오죠. 그러니까 swarms가 이 swarms가 아니고 요 swarms는 얘는 동사지만 얘는 음, 명사로 쓰인 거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가 어, 일종의 그 의미상 주어처럼 쓰인 거예요. 해서 이 swarm들이 swarm하게 하라. 이러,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이 swarm이 어디에 있느냐면 of living creatures. 그러니까 생물이죠. 살아있는 피조물이니까 생물들로 하여금 헤엄치게 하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And 그리고 let 이게 병치되는 거죠. 요 God said 다음에 이 let와 이 let가 이 병치되는 구조죠. 어, let 하게 하라는 거예요. 뭐로? birds 새들로 하여금 목적어네요. fly 얘가 목적격 보어죠. 날게 하라. 어디에? above the earth 땅 위에. 그 땅 위인데 땅 위 중에서 이제 여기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죠. In the open firmament 열려있는 궁창, 하늘의 열려있는 궁창, 이게 무슨 뜻이죠? 어, 광활한, 광활한 그 sky에 새들이 날게 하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And 그리하여 God 하나님께서 create 창조하셨어요. The great sea monsters. 큰 물고기, 이거는 괴물 같은 물고기 이런 의미니까요. 엄청나게 큰 물고기들. And 그리고 every living creature, 살아있는. 근데 이 살아있는 어, 창조물들이 that moves가 어, 형용사 아, 절이죠. 그러니까 실제 이 that가 관계대명사로 누구를? creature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creature들은 move, 움직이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들이에요. 어, where is, 어, 어디에서 the waters, 이, 어, 이 물에서 어, swarmed, 헤엄치게 하는. 그런데 이, 이 swarms들이 어떤 상태냐면 after their kind, 종류대로, 그들의 종류대로예요. And 그리고 every winged bird, 나는 새들이 after its kind, 그들의 종류대로. 여기서 its는 소유격이죠. its가 이렇게 apostrophe s로 쓰이면 얘는 it is의 축약형이죠. 어, and 그리하여 God 하나님께서 saw 보셨더니 that 이하를 여기서 해석을 하는 거죠. 원래는 이게 명사절이어서 삼형식 구조라겠죠. 근데 우리가 해석은 이걸 컴마 찍고 that 생략하고 명사절이니까 해석을 안 하죠. it was good을 바로 막 밀고 나가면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 was good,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로 보시는 이형식 구조가 되겠습니다. good이 보어니까 이형식 구조가 되겠죠. 이제 다섯째 날 마지막 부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And 그리하여 God 하나님께서 bless them, 어, 축복하셨어요. 그들을, 뭘? 창조된 애들을. 그러면서 saying 말씀하시기를 be fruitful, 이형식 구조네요. 명령문이니까 주어는 안 나왔지만 어, 풍성하게 되고 and 그리고 multiply 번창하게 되고 and 그리고 fill, 이게 지금 계속 병치되는 거죠. 이 컴마에 의해서 가득 차게 되라. 뭐에? The waters, 물들에. 이 물이 어디에 있는 물이에요? In the seas, 바다에 있는 물들에. 근데 이 seas가 꼭 우리가 이야기하는 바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유대교에서 바다는 크게 모여있는 물을 다 바다라고 하는 거예요. And 그리고 let 하게 하라. birds, 새들로 하여금 어, multiply, 뭐하게? 번창하게. 얘가 지금 OC 구조로 쓰인 거죠. On the earth, 땅 위에. And 그리하여 there 유도부사죠. 되니 evening 저녁이 and 그리고 there 유도부사네 was 되니 morning 아침이 역시 여기에 it was가 생략된 거죠. A fifth day 다섯째 날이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 수요일 날 이제 그 삼월 달이 되면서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일주일에 두 번씩 보기로 했죠. 다음 주 수요일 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